자, 봐봐. 정적분 정의라고 돼 있는데 1번이 뭐 정적분의 정의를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좀 말로 얘기하자면 뭐 이런 거와 같아. 부정적분의 함수값의 변화량? 이 정도? 부정적분 함수값의 변화량 정도? 이게 그러니까 기호를 해줄게. 봐봐. 자, 거기 얘가 있거든. 자, 이렇게 integral 2x dx 하면 이건 부정적분이지. 야, 부정적분은 왜 부정적분이라고 그랬어, 내가?
미분해서
아니, 이거는 결정할 수가 없잖아.
네.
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정적분이라고 한 거고. 자, 그러면 정적분은 이제 뭐냐면 거기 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봐봐. 이렇게 아래 첨자하고 위 첨자 이렇게 integral을 이렇게 쓴다. 자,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아래 끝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 다음에 얘를 뭐라고 불러?
위끝.
그치, 윗끝이라고 부르는 거야. 얘가 아래 끝, 얘가 윗끝. 그리고 2부터 3을 적분 구간이라고 그래. 2부터 3을 뭐라고 한다? 적분 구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적분 구간 하게 되면 이렇게 쓰는 거죠. 2부터 3 이렇게 닫힌 구간으로, 뭐 열린 구간으로 써도 상관없고. 응? 자, 그러면 이런 걸 우리가 정적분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알아둬 얘들아, 값이야, 값. 이건 식이 아니고 값이야. 우리 부정적분은 식이지, 함수지. 근데 정적분은 얘는 뭐다? 값인 거야. 자, 그럼 어떤 값이냐? 자, 대괄호를 쳐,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 2x를 뭐해? 부정적분해. 뭐 한다? 부정적분. 그럼 부정적분하면 뭐 돼? x 제곱 더하기 c가 붙지, 이렇게.
네.
부정적분하면. 자, 그리고 아래 끝, 위 끝 그대로 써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무슨 의미냐면, 자, 윗끝을 부정적분에다가 집어넣어. 그럼 뭐니? 그래서 c죠. 그 다음 빼기, 가로 열고 아래 끝을 집어넣으면 돼. 자, 이거에 계산한 게 이게 정적분이야. 자, 그럼 얼마야? 5가 되지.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추가로. 야, 보면 알겠지만 요 적분상수 c 보여? 요 c가 얘 해서 얘 할 때 뭐 해줘?
빼죠.
없어지지. 그러니까 없어지니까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그래서 이걸 다시 쓸게. 그러면 내가 아까 얘를 뭐 한다고 그랬어? 여기에다가? 부정적분 하지. 근데 부정적분 할 때 적분상수 C를 안 쓴다. 근데 써도 되는 거야. 근데 안 쓰는 이유는 뭐라고? 어차피 계산상에서 사라지는 값이기 때문에 안 쓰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들어? 그래서 우리 정적분 계산할 때 부정적분은 적분상수 C를 뭐 하지 않는다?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기억하면 돼. 자, 그래서 윗끝 집어넣고 빼기, 그 다음 아래끝 집어넣고 계산해주면 5. 이게 끝!
그러면 자, 정적분이라는 것은 자, 뭘 사용해서 그냥 계산한 값이야? 그치, 부정적분을 사용해서 그냥 계산한 값이야. 한 번은 윗끝의 값 집어넣고 빼기 아래끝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끝. 얘들아, 뭔 말인지 이해 갔니?
네.
어? 응.
설명만 하세요.
뭐라고?
설명만 하세요.
그러니까 식은 써줘야지. 거기 정적분 정의 식은. 야, 그러면 정적분 정의식이 어떻게 돼 있어, 얘들아? 이렇게 fx, dx 이렇게 돼 있죠? 어? 자, 그리고 요거 이렇게 가로치고, 자, fx를 뭐 하네? 그치, 부정적분하네. 그걸 보통 우리는 뭐라고 써? 대문자 fx라고 쓰는 거야. 그러면 이 대문자 fx를 뭐라고도 부른다고? 원시함수라고도 부르죠. 이 원시함수에 대한 표현은 부정적분에서도 나오는 표현이고,
저 fx가 저 위에 fx를 부정적분하라고요?
그치, 부정적분한 식. 얘를 부정적분하면 식이 여러 개잖아. 그중 아무거나 하나. 어? 야, 그러면 알고 있어야 돼. 대문자를 미분하면 뭐 된다? 소문자 되는 거야. 이런 관계인 거야, 그냥. 자, 그 다음에 여기 A, B 이렇게 돼 있고, 자, 뜻이 뭐라고? 여기에다 뭐 넣고? B. 한 번은 B 넣고 빼기, 그 다음 뭘 넣는다? A를 넣는다. 자, 요게 정적분의 정의야. 오케이?
네네.
자, 우리 거기 2번하고 3번도 맞아.
아니요.
왜 그러세요?
설명해 줄게.
아, 진짜 그만해요, 빨리.
아니.
몰라요.
<laughs>
아니, 설명까지만 하는 정적분 설명
혼자 하세요, 혼자.
아니, 그거, 야, 그거 내용 두 개밖에 없잖아.
혼자요, 혼자.
어?
아, 몇 분 걸리는데요?
아, 금방 끝나, 금방 끝나. 금방 끝나. 진짜로. 어? 그 2번하고 3번 금방 끝나.
금방 끝나는 거 있어야지.
아니, 야, 이거를 중간에 끊기가 뭐해?
네, 빨리 해요.
아, 빨리 해요, 빨리.
자, 거기 보면 정적분의 기본 정의라고 돼 있는데, 자, 1번 봐봐. 야, 아래 끝하고 위 끝이 서로 이렇게 같으면 어떨 것 같냐?
0.
0. 이건 당연히 이해 가겠지. 자, 그리고 A부터 B까지 fx dx인데, 야, 만약에 위, 아래를 바꿨어, 이렇게. 그럼 어떨 것 같아?
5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등호 성립. 아래 끝, 위 끝 바꾸면 마이너스 붙이면 돼. 왜냐하면 좌변은 뭐야? FB-FA거든? 근데 아래 위를 바꿔놓으면 어떤 뜻이야? F, A 빼기 FB니까, 어? 여기 앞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등호 성립할 거 아니야? 그래서 자, 윗끝 아래 끝을 바꾸면 뭐가 튀어나온다? 마이너스 튀어나온다. 자, 그 다음 3번은 성질인데, 야, 정적분은 뭘로 계산해? 부정적분으로 계산하지. 그럼 부정적분하고 성질이 서로 뭐 할 거야? 그치, 같아. 그래서 정적분도 자, 무슨 배? 실수배. 자, K의 fx dx 했을 때 실수배가 바깥으로 뭐 할 수 있고? 그치, 나올 수 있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어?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2번 성질. 뭐도? Fx하고 gx를 뭐 하고 더하고 뺀 거에 정적분도 어차피 integral이 뭐 한다? 정적분? 분배되는 거야, 이렇게. 자, 역으로 이것도 묶일 수도 있겠지? 오케이? 그럼 너희들이 이제 부정적분하고 정적분을 차이점만 알고 암기하시면 돼. 근데 별 차이 없어, 진짜로. 그냥 거의. 오케이? 그래서 주의해야 될 것은 정적분한 값이라는 거. 그것만 주의하시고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계산한다는 것만. 오케이?